안녕하십니까, 잼미니.
잼미니
저는 미니 금정지점 김경주임.
백한솔 주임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영상 촬영하게 된 건 작년 연말부터 해서 저희 에디션 모델이 좀 많이 나왔죠.
저희 미니 하면은 개성이 정말 트렌드가 묻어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특별한 에디션이 있는데 그 에디션을 저희가 사야 되는 이유를 본격 헤쳐보겠습니다. <laughs>
이제 에디션 모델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면서 저희 영업사원들도 헷갈릴 정도로 조금 각자의 개성이 워낙 강하기도 하고
헷갈려요?
가끔 헷갈릴 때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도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어떤 고객님들이 어떤 모델 사시면 될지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네, 저희가 오늘은 네 가지 모델, 레졸루트 에디션, 메이필드 에디션, 그리고
하이랜드 에디션과 언차티드 에디션 이렇게 네 가지 에디션 모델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한번 보시죠.
보시죠.
네, 제가 그러면 첫 번째로 소개드릴 차량은 바로 레졸루트 S 컨버터블 차량인데요. 저희 기존 차량보다 100만 원 더 큰 차인 5,370만 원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에디션의 특별한 장점 네 가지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데칼, 바로 저희 미니 클래식한 에디션만의 고유의 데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기존 라인업에는 JCW나 특별한 에디션에만 이 데칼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레졸루트의 골드 포인트 데칼이 들어간다는 게 저희 특별한 스페셜 포인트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저희 기존의 크롬 라인들이 전부 뭐 블랙 컬러나 실버 컬러로 들어갔다면은 지금 이렇게 그릴 라운드에 보시면은 뒤에 손잡이까지 해서 브론즈 컬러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타실 수 있습니다. 저희 흔히 말하는 웅이 아버지라는 표현도 조금 덜 날 만큼 굉장히 이제 고급스럽고 소프트한 느낌으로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세 번째 휠입니다. 기존 컨버터블 S 차량이 17인치 휠이 들어갔다면은 보시는 에디션 차량은 18인치 블랙 알로이 휠로 <laughs> 들어가고요. 거기에 run-flat 타이어로 들어간다는 굉장히 임팩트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 시트. 특히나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오픈했을 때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기존의 블랙이나 브라운이나 이런 이제 시트보다는 light checkered fabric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독보적으로 클래식한 느낌으로 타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5,370만 원에 선납 만약에 30% 이용 가능하신다면은 월납입금이 단돈 58만 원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이번 달 굉장히 좋은 프로모션이 있는데 바로 자동차 보험료를 저희가 100만 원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두 번째로 소개드릴 차량은 바로 5도어 S 메이필드 에디션입니다. 이번 달 제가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프로모션이 좋은 차량인데요. 스페셜 포인트들 몇 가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로 첫 번째로 저희 데칼입니다. 라벤더 팜을 연상시키는 에디션인 만큼 이렇게 저희 퍼플 컬러와 사이드에 데칼이 들어가 있는 게 스페셜한 포인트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곳곳에 메이필드 에디션의 포인트들을 엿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 스커트나 도어 실, 그리고 내부에도 마찬가지고 휠 캡에도 곳곳에 메이필드 에디션만의 특별한 포인트들 이렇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로 짠 요 <laughs> 방향제인데요. 저희 스페셜한 방향제와 함께 에디션 전용 키캡, 미니 최초에 출시된 방향제와 함께 스페셜한 키캡이 들어간다는 점 정말 메리트 있게 타실 수 있는 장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요 이제 저희 기존 차량과 130만 원 차이가 나는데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실내 시트입니다. 5도어 S 같은 경우는 기존 트림에는 브라운 시트로 들어간다면은 저희는 미니 유어스, 미니에서 가장 제일 좋은 시트가 들어가고요. JCW 전용 헤드라이너가 들어가기 때문에 헤드라이너가 또 블랙 컬러로 깔끔하게 실내 공간 또한 깔끔하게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차량 금액이 4,990만 원으로 기존 차량과 130만 원 차이가 나는데요. 선납 30% 이용 시 단돈 37만 7,200원. 네, 굉장히 저렴한 월 납입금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지금 저희 이번 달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BMW 파이낸셜 기준 저금리 2.99% 굉장히 낮은 저금리에 거기에 주유권 100만 원까지 더해져서 이번 달 5도어 S 보시는 고객님이라면은 꼭 메리트 있는 이런 옵션들과 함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설명드릴 모델은 컨트리맨 언차티드 에디션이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언차티드 에디션은 1500cc와 2000cc 두 가지 모델로 나오고 있고, 가격대는 기본 모델 대비해서 100만원, 50만원 정도의 소폭 상승을 가지고 있지만, 멀리서 보시더라도 이런 최근 유행하고 있는 투톤 바디 컬러, 그리고 블랙 익스테리어라든지 실내 소재감의 차이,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나만의 특별한 미니를 소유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가장 큰 메리트를 가질 수 있는 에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에디션인 하이랜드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언차티드 에디션과는 완전 정반대의 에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차티드 에디션이 누가 보더라도 독특하고 나만의 미니라는 느낌이 많이 든다면, 하이랜드 에디션은 밖에서 봤을 때는 일반적인 에디션과 큰 차이가 없지만 실제 이제 고객님들이 타셨을 때 느끼실 수 있는 시트의 소재감을 좀 더 고급스럽게 한다든지, 정말 미니를 오래 타보셨고 여러 대 소유해보신 분들이 느끼실 수 있는, 정말 미니를 잘 아는 고객님들이 가지실 수 있는 가치를 비중을 조금 더 둔 에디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랜드 S 클래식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본 S 클래식과 대비해서 80만 원의 가격 차이를 가지고 있고요. 그 금액만큼 외관에서 보셨을 때는 블랙 휠이 적용이 되고 시트는 한 단계 더 높은 나파 미니 유어스 가죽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착좌감도 훨씬 더 좋은 고급스러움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 에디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모델 다 선납금과 이제 개월수에 따라 금리가 좀 차이가 있지만 최저 2.99%부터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되게 낮은 금리와 부담 없는 월납입금으로 소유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두 모델 다 선납금이 30% 들어가고 취득세는 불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월납입금이 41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 14,000원 정도 되는 금액을 가지고도 미니를 소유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컨트리맨 차량을 특별하게 소지하실 수 있다는 부분에서 정말 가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네 가지 에디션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에디션, 레졸루트 에디션과 메이필드 에디션 같은 경우는 100만 원이나 자동차 보험료가 지원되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고요.
네, 제가 설명드렸던 컨트리맨 두 가지 종류, 하이랜드 에디션과 언차티드 에디션들 같은 경우에는 저금리 프로모션과 주유권 프로모션이 같이 있는 만큼 네 가지 에디션 모두 지금 구매하기 딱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MG분 월납입금 표로 한번 <laughs> 깔끔하게 띄워주시죠.
네,
와, 굉장히 진짜 합리적인 금액이죠.
맞아요. 이렇게 저렴한 금액으로도 특별한 미니를 소유하실 수 있다는 부분에서도 에디션 모델들은 소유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리고 제일 아쉬운 부분이 지금 저희가 재고가 전체적으로 원활하게 입항이 되지 않고 있고 거의 마지막이에요. 그쵸?
맞아요. 지금 나오고 있는 미니들한테서 매력을 느끼고 계시고 또 새로운 미니는 좀 낯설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나오고 있는 미니들을 잡으시기에는 가장 좋은 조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임님이 저희 설명해 주신 대로 에디션은 저희가 소장 가치가 있는 부분이죠. 그쵸? 그런데 저희 동성모터스에는 바로 평생 엔진오일 무료 교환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너무 예쁜 미니를 평생 소장하면서 부담은 또 적게 또 항상 제일 좋은 컨디션으로 차량 타실 수 있도록 저희가 평생 엔진 무상 교환 프로모션도 진행 중에 있으니까 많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예쁘게 타려는 에디션인 만큼 저희도 예쁘고 깔끔하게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laughs> 부탁드려요.
구독!
<laughs>
Wish I knew how much I miss not knowing that we're all screwed when we play our roles and ignore the problems. I wish I knew.